안녕하세요, 이연주입니다. 제가요 오늘 애플파이를 만들 건데요. 제가 지금 동영상이 끊겨져서 준비물은 물풀과 빵용 점토 많이 준비해 주시고요. 주황색 물감과 천사점토, 먼저 주황색 물감과 천사점토를 더해서 이렇게 사과를 만드신 후, 맞다, 준비물 더 있는데 이렇게 파스텔, 빵용 파스텔과 여기 붓도 준비해 주시고요. 네, 이거 커터칼 있는 단면도 점토칼로 이렇게 깍두기처럼 잘라주세요. 그리고 종이판도 필요해요. 지금 이게 준비물이 좀 많아서 이렇게 해서 이쑤시개 준비해주세요. 이 추가 준비물이 되게 많이 생길 것 같은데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제 출처고요. 다른 출처가 있으셔도 저는 모르는데요. 일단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긴 해요. 제 생각에도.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. 저는 그런 걸 안 보고 그냥 제 출처로 사과파이를 만드는 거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세요. 이게요, 제가 우드락 본드로 할까 물풀로 할까 생각했는데 그냥 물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물풀로 하는 건 우드락 본드로 해도 좋아요. 그다음에 이렇게 초점이 이상했던 거 양해 부탁드려요. 빵용 점토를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. 이렇게 꾹. <laughs> 밀대도 필요해요. 그 다음에 여기 이런 식으로 주시고. 제가 파이는 진짜 처음 만들어요. 망칠 가능성이 30%예요. 미니어처 파이는 잘 안 만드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렇게 미니어처 동영상을 보니까 별로 안 나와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제 출처로 만드는 거거든요.
으악, 너무 푸짐하다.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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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땡. 죄송합니다. 제가 이게 좀 습관이 돼서. 동생은 없는데 그래도 아는 동생이 많아서 동생들을 많이 놀아준다. 됐다. 이 식으로 해주시고요. 오메 끈적끈적해. 이거는 사과는 하나를 건져낼게요. 한두 개를. 이런 식으로 한두 개를 좀 건져낼게요. 지금 밖에 오늘이 한가위 첫날이에요. 한가위 첫날이라서 됐다. 지금 다 쉬잖아요. 한가위 때는. 그래서 아빠와 엄마가 계셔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시끄러울 수 있는데 그럼 양해 부탁드릴게요. 됐다. 자, 이런 식으로 됐다. 여기다 이제요. 여기를 위에 감쌀 게 필요한데요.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자, 평평하게 해주세요. 파일은. 네. 이게 필요한데요. 남은 빵량점들을 또 밀대로 밀어주세요. 이 정도면 네, 밀대. 됐다. 밀대로 또 이렇게 밀어주세요. 좀 밀대가 없기 때문에 이걸 준비했고요. 밀대로 잘 밀어주세요. 이게 너무 얇게 하면은 이상하기 때문에 두께를 확인하면서 해주세요. 식으로 해주시고 점토칼로 이렇게 크기도 맞춰주시고 한두 번 한번 크기도 맞춰주시고 크기도 맞춰주시고 이렇게 잘 만들어주세요. 제가 이 동영상을 올리고 또 삭제하고 한가위 동영상을 또 올려야 돼요. 올릴 게 두 개라서 빨리빨리 넘어가기 하기도 하고 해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.
저희는 그 할머니 댁이 되게 가까워서 오늘 안 떠나는데요. 근데 할머니 댁 떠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엄청 멀미하면서 <laughs> 제가 그 마음을 잘 알거든요. 제가 멀미를 좀 많이 해서. 망했다. 벌써부터 망했어요, 전. 됐다. 이제 잘 잘라주시고요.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는데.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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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아, 역시 애플파이 도전하는 게 아니었어. 오메. 식으로. 그리고 이거 두 개를 이렇게. 아, 이상해. 안 되겠어요. 이거를 오메 좀 다르게 할게요. 제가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올린 건데요.
배고파.
양해 부탁드릴게요. 살짝 이렇게 얇게 이렇게 해주세요. 애플파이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꾹꾹 눌러주셔서 이 모양을 만들어주신 후에 파이 위에 꼭 올려주세요. 이런 식으로 꾹꾹. 잠시만요. 지금 보이세요? 보이시죠? 아! 묻었어. 아, 망하는 게 100%, 망하는 게 30%인데 그 30%의 발전이에요. 물티슈로 잘 이렇게 잘 닦아주세요. 면봉 같은 걸로 겉을 잘 닦아주세요. 잘 닦아주시고 또 됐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고, 이거는 이렇게 백설공주 사과파이. 꼭 제가 백설공주 하면 사과잖아요. 사과하면 사과파이예요. 전 꼭. 제가 이거 호두파이밖에 안 먹어봤는데 사과파이는 미국에 있을 것 같아요. 되게. 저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. <laughs> 이쪽을 좀 신경을 써주세요. 보이는 공간이기 때문에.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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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. 됐다. <laughs> 해주세요. 조금 어정쩡하더라도 오늘은 사과파이, 핑크, 주황색을 하려고 했지만 그냥 손에 잡히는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됐다. 5분 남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사과파이를 마치겠습니다. 빠빠이. 네. 사진 한 컷 찍고, 두 컷 찍고. 빠빠이.